여러분, 이거를 모르면 핸드폰 요금 폭탄을 맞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니들연구소 에디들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핸드폰을 사용하다가 핸드폰 요금제를 변경하거나 핸드폰 데이터를 바꾸는 경우, 아니면은 뭐 내가 자급제 알뜰폰으로 바꾸는 경우 등 핸드폰 요금제 변경이나 핸드폰 데이터 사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존재해요. 그런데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핸드폰 요금제를 변경하거나 핸드폰을 바꿀 때 데이터 요금이 이상하게 폭탄으로 많이 나오는 경우 혹시 겪어보신 적 없으신가요? 자, 오늘 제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데이터 폭탄 피하는 방법 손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. 결론부터 얘기하면 핸드폰은 일 일날 요금제나 이런 것들을 변경을 해야 됩니다. 어? 왜 일 일이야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텐데요. 핸드폰 요금제에는 희한한 계산 법칙이라는 게 존재합니다. 뭐 월별 계산 요금제, 일할 계산 요금제 뭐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데 일할 계산 요금제라는 것만 잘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달에 삼십 기가 데이터를 쓸 수 있다면 삼십 기가 데이터를 삼십 일로 나눠서 사용을 하는 요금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단순히 어, 삼십 일 안에 뭐 삼십 기가 있으니까 뭐 하루도 이틀 새도 다 써도 되지, 이렇게 생각하는 건 우리 고객들만의 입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삼십 기가를 내가 쓸 수 있다라고 하면 하루에 나한테 주어진 데이터의 용량은 일 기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게, 그럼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삼십 기가의 데이터 요금을 쓰다가 중간에 핸드폰 요금을 바꿀 때 어떻게 됐냐? 자, 만일 내가 한 육 일밖에 안 됐는데 나한테 주어진 데이터를 삼십 기가를 다 써버렸어. 그리고 핸드폰 요금을 칠 일날 바꾸게 된다면 이럴 때 핸드폰 요금 데이터 폭탄이 날라오게 됩니다. 자, 아까 일 일의 데이터는 일 기가를 쓸 수 있다라고 했죠. 근데 만일 내가 육 일 동안 삼십 기가를 다 써버렸다면 나는 육 기가를 써야 되는데 추가로 이십사 기가를 더 써버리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내가 핸드폰 요금제를 변경하거나 핸드폰을 갤럭시 이십사나 뭐 신폰으로 바꿀 때 요금제가 자연스럽게 이월 되는데, 요때 나한테 추가 플러스 이십사 기가의 용량이 더욱더 부가 요금으로 발생되는 것입니다. 요럴 때 데이터 폭탄이 일어나요. 자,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힌트를 얻으시겠죠? 일 일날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쓰기 전에 핸드폰 요금을 바꾸면 추가 데이터 폭탄 요금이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자급제나 신형 핸드폰 바꾸실 때 뭐 이십삼 일, 뭐 십오 일 이렇게 어중간하게 바꾸는 것보다는 일 일에 최대한 붙여서 내가 기존의 요금제에 데이터를 안 썼을 때 바꾸면 데이터 요금 폭탄을 없앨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특히 이거는 알뜰폰 요금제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금제를 칠 개월마다 바꾸시게 되는데, 이때 무조건 일 일날 기준으로 핸드폰을 바꾸셔야 내가 쓸데없는 만원, 이만원 데이터 폭탄 요금이 안 나가시게 되니까 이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
자, 그래서 여러분들도 신형 핸드폰 뭐 갤럭시 이십사나 뭐 아이폰 십오나 이렇게 나왔을 때 핸드폰 요금제를 자주 바꾸시게 될 텐데, 기왕 이렇게 바꾸실 때 일 일날 기준으로 최대한 붙여가지고 나한테 더 폭탄 데이터 요금이 안 발생되게 핸드폰을 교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핸드폰 요금 데이터 폭탄 안 맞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